네, 안녕하십니까. 어설픈 훈입니다. 오늘은 이십육 일, 네, 명절 연휴 중 일요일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예, 명절 전에도 일요일, 네, 상황을 알고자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길거리에는 뭐 사람은 많네요. 네, 가게는, 음, 불은 켜져들 있고, 어, 차들도, 예, 다 주차돼 있고, 아, 오늘 기대해도 되는 날일까요? <laughs> 아, 나오면 어떻게든 돈은 법니다. 예, 버는데 그렇게 막 많이 벌지는 못하더라도, 예, 기본 일당하고 들어가는 거죠. 자, 저는 오늘 그래서 목표, 네, 한 시나 두 시 안으로 복귀입니다. 예, 내일 또 명절 전날이라 또 장도 봐야 되고 뭐 할 게 많네요. 자, 그럼 저는 이제 나왔으니까 이제 동네 우선 동네로 돌아다니는 걸 위주로 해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명절 전날 콜 상황, 네, 전파해 드릴게요. 자, 그럼 첫 콜 잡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나온 지 삼십 분 만에 콜 잡았습니다. 아, 징그럽게 안 뜨네요. <laughs> 네, 아, 한 두 개 정도 올렸는데 두세 개. 근데 당연히 제가 안 잡았던 건 이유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저는 첫 콜로는 처음으로, 네, 원곡 들어갑니다. 원곡 면사무소 그 앞에 아파트 하나 있어요. 네, 처음입니다. 첫 콜로 원곡 들어가는 거. 어떻게 보면 뭐 모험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거기서 잡아서 나오면 더 thank you고, 네, 어쨌든 뭐 놀고 있는 것보단 나으니까 이게 돌아다니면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는 원곡 도착해서 거기서 대박콜 하나 나오길 바라면서, 자, 그럼 저는 이따 뵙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네, 역시 원곡입니다. 저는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대기하고 있었는데, 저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왜냐면 가게가 거의 닫았어요. 연휴라 그런지, 예, 손님들도 없고 연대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찰나에 여기서 이제 수원을 넣어주네요. 네, 수원. <laughs> 그래서 수원 지동 갑니다. 네, 그럼 이제 수원 도착해서 다음 콜 잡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 여기가 초저녁에 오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없죠, 버스 외에는. 여기 또 초저녁에 또 여기 대리콜 있는 것도 아니고. 자, 그럼 이따 어쨌든 수원 도착해서 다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지동에서 아까 저기 여기 인계동까지 왔어요. 수원시청. 와, 근데 기사수 거의 구십 명. <laughs> 일이 없어요. 울리질 않아요. 지금 열 시 한 사십 분 정도 됐는데, 이 정도면 평상시 같았으면 저기 막 콜 난리 나거든요. 한 개 안 울려요. 한 개 안 울려. 와, 다들 확실히 연휴라, 예, 연휴라 다 집에 가셨나봐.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어딜 잡았느냐, 예, 동탄 반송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거기 도착해서 북광장으로 넘어가서, 아, 이제 오산 쪽이나 이런 거 한번 노려봐야겠죠. 자, 그럼 이따가 뵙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반송동, 그러니까 남광장 근처죠. 네, 도착하자마자 여기서 또 이제 <laughs> 바로 복귀콜을 꽂아주네요. 어디 갔느냐? 서정동 잡았습니다. 서정동. 지금 이제 열한 시도 안 됐는데, 네, 어, 기사 수는 또 몇 명 없어요. 오, 오늘 뭐야, 많이도 안 나오신 것 같아요. 이 시간이면 보통 그래도 한 오십 명 이상은 계셔야 되는데, 오십 명에서 칠십 명 이상. 근데 삼, 사십 명밖에 안 계시더라고. 어, 근데 또 그만큼 일이 없어요. <laughs> 자, 그럼 저는 이제 북광장 지나가네요. 네, 서정동 잡았으니까, 네, 그 근처에서 이제 동네 바리로 좀 뛰다가, 음, 집에 있다가 들어가는 걸로 복귀각 잡아야 되겠어요. 지금 시간 이제 열한 시 전이긴 한데, 자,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출장소입니다. 저 서정동 저 힐스테이트 도착한 거였거든요. 네, 도착해서 지금 콜 상황 보니까 가게들도 다 일찍 닫았고, 네, 콜이 울리질 않네요. <laughs> 지금 시간 열두 시. 음, 야, 연휴긴 연휴입니다. 일찍 끝나네요, 일이. 아, 연휴 때는 일찍 나와서 일찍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늦게까지는 이렇게 일이 없네요. 여기 송탄 기준이요. 음, 그래서 저는 일찍 오늘 스마일 치고 들어갈랍니다. 자, 결산할게요. 오늘 총 저는 네 콜 탔습니다. 네, 간단하게 한 바퀴 돌다 왔고요. 예, 운이 좋았죠. 네, 그래서 음, 이 정도 근무하고 뭐, 네, 쏘쏘하게 그냥 가져갑니다. <laughs> 예, 집에서 쉬는 것보단 낫죠. 자, 저는 내일도 출근할 겁니다. 예, 내일까지도 콜상 볼 거고요. 어, 그냥 기록상 남길 거고. 자, 이제 그 다음 이제 추석, 아, 추석이란다. 설날 당일부터 좀 하루 이틀 더 쉬게 되겠죠. 아니면 그 마지막 날까지 쉴지는 뭐 가봐야 아는 거고. 자, 그래서 이제 저는 들어갑니다. 자, 내일 저는 나올 거니까요. 내일은 좀 더 일찍 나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찍 들어가는 걸로 각 잡고, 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필드에 남으신 우리 사장님도 구독자님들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도 타실 분들은 잘 타셔서, 음, 돈 두둑하게 갖고 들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이상 설 연휴, 예, 평택 송탄 분위기를, 예, 영상에 남기고 저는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Here's to the ones that we got. Cheers to the wish you were here.
But you're not got the drinks bring back all the memories of everything we've been through.